11월 1일 오늘부터 11월 3일까지 총 3일 동안 갤럭시 스토어에서 25%로 payback 이벤트가 있습니다. 저는 안 됐거든요. 여러분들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갤럭시로 충전하시는 분들 11만원 충전하면 11만원 그대로 돌아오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한번 노려보세요. 그리고 UC 소비 이벤트가 떴습니다. 충전 선물 이벤트가 떠가지고 요것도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The Reaper's Blessing. 항상 그 blessing이 들어가요. 이게 언어는 뭐 The Fool's Blessing부터 시작해가지고 옛날에 그 보라색 The Lover's Blessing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킨들이 계속 출시할 때마다 계속 약간 blessing을 단어를 계속 쓰는 것 같아요. 뭐 축복이라고 하는데 이 누나 정도면 축복을 내려줄 수 있을 한번 봅시다. 어우. 어? 뭔 소리야 이거? <laughs> 방금 뭐야? 이거 뭔 소리야? 미친 건가? 와우, 질이네요. 예, 이번에 너무 잘 뽑혔고요. 보시면은 타로 카드의 사신에게서 영감을 받은 고급 세트 리소스 시리즈. 아, 타로 카드 세트 이런 거라고 합니다. 나이트 아누비스 세트 및 머리 장식을 모두 모으면은 뭐 전용 수학 형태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요즘 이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포지션 같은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Easter egg도 있다고 하고, 아너 스킨답게 왼쪽 오른쪽 해가지고 스킨이 약간 조금 색상이 구분이 되고요. 비행장치 뭐 등등등등 해서 등등 있고, 그리고 뭐 영구제 군맛 할 것 그래가지고 말을 또 얼마 안 남았는데 말 이렇게 또 해가지고 나왔고요. 자, 나이트 아누비스 세트. 아누비스가 그거잖아. 약간 조금 피라미드의 약간 조금 영혼 수학자 약간 확 깨는데 좀 깼어요 방금. 야, 요런 식으로. 오케이, 요렇게 아누비스 머리 장식까지 하는 것과 없는 것과, 야, 없어도 예뻐요. 괜찮 없어도 예쁜데? 그리고 뭐 이렇게 플레임 나이트 머리 장식, Warlord 머리 장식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메인 화이트 스컬 베릴입니다. 그리고 나이트 스컬 비행 장식 좀 징그럽긴 해요. 좀 징그러울 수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긴 합니다. 이번에 좀 나왔던 비행 장치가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번에 고급으로 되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날개에 이펙트가 생기는 그런 느낌.
그 외에도 오토바이, 낙하산, 투척류, 헬멧, 배낭 등 다양한 치장품이 있다.
그리고 나이트 아누비스 emote. Wow, wow. 영혼 수학자 느낌이네. 약간 영혼 수학 사신 느낌. 플레임 나이트.
어둠과 빛을 골라서 아, 어둠을 베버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Flame Warlord 요런 느낌. 그리고 수집 보상이 있는데 여기서 얘네 두 개를 수집을 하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수학 형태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풀리는 것 같습니다. 저승의 강 테마, 이번에 테마인데 특별 테마여가지고 조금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칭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군마 emote까지 손뼉 치면은 군마가 나타납니다. 옳지 잘했어, 약간 이런 식으로 느낌. 근데 이거 두 개만 가져오는데도 제가 봤을 때 20만원 넘게 됩니다. 참고하셔야 돼요 그거는. 그리고 200개 확정으로 신비상자가 되는데 저번에는 중복템이 계속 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중복 획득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차별화가 안 돼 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괜찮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확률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나이트 아누비스 세트가 <laughs> 0.03입니다. 머리 장식 0.06이네요. 아, 너무 짠. 바로 let's get. 이번에 이펙트 이러네요. 약간 심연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 10개 쫘라라라랑. 아, 카드 느낌으로 주는구나. 일단 이런 거는 다 중복으로 나올 것 같으니까 건너뛰기로 합니다. 어? 뭐야?
어?
What the 뭐야? <laughs> 미친! 0.05% 1특헌 냈습니다. 걔 지리네. 와우. 어휴, 비싼 거 가져왔어요. 공개해서 왜 그러냐고? 아, 이런 날도 있어야지. 그래. 운영자님들 보고 계시죠? 잘 나오는 것처럼 보여줘야 확률 주작이라고. 이런 날도 있어야지. 아, 하트. 아우! 레드 섀도우. 이것도 그거거든요. 아너. 이거 필요합니다. 수집에 다 필요해요. 다 필요해요. 아, 이거 좋아요. 그래. 아우! 낙하산. 어, 뭐야? 와우, 머리 장식까지? 이러면 두 개. 동시에 너무 좋습니다. 어, 뭐야 이거. 어우, 중복. 아우, 달달해. 화염병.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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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스타트. 뭐야? 와우, Flame Warlord 세트 여자 의상 가져왔고요. 셋! 나이스 오토바이! 아, 좋아요. 어, 뭐야? 잠깐만! 아, 나이스. 아, 이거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그래, 하나 떴어. 어. 신비상자 이거 하나 까도. 이렇게 하지 말걸. 아, 나 손해봤다, 방금. 아, 손해봤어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거 신비상자 절대 까지 마시고. 아, 그럴 걸 그랬어요. 정훈님 말대로. 아, 씨. 미니를 뽑고 할 걸 그랬어. 아, 네, 그렇게 했으면 확실히 더 아꼈겠네요. 아, 맞아. 그렇게 했어야 돼요. 부품은 여기서 수급해야 됩니다. 저기서 수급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 990 패키지? 아, 한번 맛 좀 볼까? 게이드.
자, 오늘 신상 이 친구죠. 아누비스 세트. 여기에 뚝배기 껴주고요. 이 친구 뚝배기 있었나요? 새로 신상 나왔었죠. 요거랑 그리고 뭐 그 외에 또 뭐 나왔었죠? 배낭이 나왔었죠. 플래티넘 스크롤. 와우, 뭐야, 요염하게 들고 있으시네. 되게 아름다우시네요. 네, 아름다우신데 개인적으로 배그는 저를 뒤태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뒤태가 막 지린다 이건 모르겠어요. 머리가 약간 좀 뻗쳐가지고. 아, 왜냐면은 몸에 어차피 뒤통수밖에 안 보자. 정면으로 돌릴 일이 뭐가 있어. 요거 테두리도 주는 걸로 아는데 이번에. 요거. 안 예뻐요. <laughs> 베릴입니다. 킬 특수 효과 약간 요런 느낌. 킬특 하면은 딱 요런 느낌이죠. 그리고 폭발 이펙트 플래티넘 스컬. 그리고 중급외형. 그리고 키랄림인데 막 그냥 막 와 미쳤다 이 정도는 아닌데 그냥 깔끔하다. 명특입니다. 와, 뭐야? 고급외형입니다. 와, 뭐야 이거? 약간 거미줄, 아 거미줄이 아닌데 이거 뭐야? 약간 좀 독특한 그런 느낌. 테스트 emote 한번 볼게요. 총을 초근접해서 보여주는데? 와, 뭐야? 갑자기 사신이 나와요? 아, 약간 사신 낫 같은 느낌이구나 이런 게. 그리고 파밍 상자. 승리의 시간. 와우! 지린다. 그리고 색깔 다른 크로마 버전 화이트 스컬. 이게 화이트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플래티넘이고 이름 바뀐 것 같은데요, 운영자님? 그리고 중급외형 키랄림 명특 여기까지 똑같고요. 고급외형 와 뭐야. 그리고 승리의 시간. 야, 이런 느낌. 연기 안 나오나? 연기 나오네요. 아, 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죠? 근데 고급외형 자체가 좀 까지라는데 여러분들 화이트인가요? 플래티넘인가요? 요게 플래티넘입니다. 요게 화이트고요. 어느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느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화이트가 나아요? 아, 그래? 확실히 깔끔한 걸 좋아하시는구나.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